안녕하세요. 얼바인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주연 선교사라고 합니다. 어, 십이 년 반 동안 페루에서 사역하다가 지금은 안식년차 미국 남가주에 와 있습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다음 달이면 짐을 싸고 브라질의 아마존 지역으로 사역지를 옮겨 이사를 가야 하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안식년 동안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신 가운데 주역교회를 섬기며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주말에는 중고등부 전도사로 예배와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있으며 주중에는 같은 교회에서 시작하는 작은 기독교 학교에서 선생으로 저희 네 명의 아이들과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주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다음 세대를 세우는데 어, 마음과 기도로만 동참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한복판에 들어가 아이들과 같이 씨름하고 매일 복음을 살아, 살아내고 어, 그것이 삶과 입술로 또한 믿음의 걸음과 외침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기도 제목으로는 매일 흔들리지 아니하고 매 순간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 브라질에 언제 들어갈지, 자, 아, 들어가야 할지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분명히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같이 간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길어지는 안식년 동안 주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를 소원합니다. 어디에서 거주할지 또한 무엇을 해야 할지 주님께 구하며 한 걸음씩 발걸음을 옮기, 옮기길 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또 아직도 계속해서 선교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될 것입니다. 마라나타.